여러분, 피곤하면 뭘 드세요? 홍삼? 아니면 비타민 비? 매번 비싼 피로회복제를 먹는데도 왜 효과가 없을까요? 저는 이런 거 저한테 물어볼 때마다 딱 확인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질문하신 분의 피로 코드가 무엇인지를 제가 확인해 보는 거죠. 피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예요. 그런데 이 신호를 영양제로 덮어버리려고 하면 근본적인 해결이 절대 안 되거든요. 오늘 제가 피곤하다고 저에게 여러 가지 요청하시는 분들께 딱 네 개 체크하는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해당되는지 보시고 적용해 보세요. 제가 피곤하다고 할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일 단계, 바로 수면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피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여기에서 시작돼요. 평소에 수면 시간이 최소 일곱 시간 이상은 되는지, 사실 저는 여덟 시간 이상을 추천하긴 합니다. 이제 회사 다니면 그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일곱 시간 이상이 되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중간에 깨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만약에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여러분의 피로는 이 수면 부채가 원인입니다. 이런 분들은 일단 내가 빨리 자야 피로가 풀리는구나, 수면을 개선해야지 피로가 해결되겠구나 라고 인지를 하시고 일찍 잠자리에 들거나 그거에 도움되는 영양제나 다른 서포트를 받으세요. 그리고 커피, 한 달만이라도 커피를 완전히 끊거나 딱 오전만 마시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이 단순한 변화가 수면의 질을 완전히 바꿔주거든요. 그리고 영양제로 따지면 마그네슘을 좀 많이 보충해 주세요. 왜 제가 마그네슘을 강조할까요? 단순히 잠을 잘 자게 몸을 이완해 주는 것을 넘어서 마그네슘 수치가 낮으면 과민성 방광이라고 하죠. 그 자다가 깨는 증상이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이 발병까지 증가한다는 논문 결과도 있거든요. 따라서 최소 하루 삼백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을 흡수 잘 되는 유기산 형태 또는 글리시네이트 형태, 그걸로 좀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 더 좋은 비밀 조합은 깊은 잠에 좋은 뇌 마그네슘인 트레온산 마그네슘을 일반 마그네슘과 좀 섞어 드시는 거예요. 이건 자다가 깨는 증상에 더욱 효과가 있거든요. 저는 낮에 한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 일반 마그네슘을 먹고 저녁 식후나 잠자기 한 시간 전에 트레온산 마그네슘을 두 알 또는 세 알 정도 먹거든요. 이 조합으로 효과 보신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조합으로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그냥 거실에 작은 노란 스탠드 하나만 켜놓고 지내보세요. 이케아에서 검색하면은 한 만 오천 원에서 만 구천구백 원짜리 있거든요. 그거 따로 하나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빛공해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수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가 되기 때문인데요. 나는 이런 것들 다 했는데 잘 모르겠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나중에 깊은 불면증은 따로 한번 다뤄드릴게요. 일단 이런 단순한 것부터만 개선해도 너무나 좋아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이 몇 가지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면은 잡았는데도 내가 피곤하다고요? 그러면은 다음 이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의 피로가 식후 혈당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밥, 빵, 면 위주 식사 후 점심부터 밤까지 피곤하고 식후에 미친 듯이 졸음이 쏟아지거나 습관적으로 단 음료수, 초콜릿을 계속 찾으시나요? 이건 바로 혈당 스파이크 때문입니다. 밥 먹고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가 되고요. 혈당은 급락하는데 인슐린은 좀 뒤늦게 떨어지거든요. 이 인슐린 과분비 때문에 혈당이 기준보다 더 떨어지는 구간이 발생해요. 이게 바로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때 갑자기 피곤하다고 느끼고 단계 미친 듯이 땡깁니다. 이 롤러코스터 같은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는 영양제가 필요해요. 베르베린이나 바나바잎 추출물을 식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하루에 최대 두 번 점심이나 저녁 식전에 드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침에 탄수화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다. 그러면 아침 전에 먹고 저녁 전에 먹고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에 대사를 돕는 비군이 포함된 멀티나 마그네슘까지 먹어주면 더욱더욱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계속 나오네요. 자, 이렇게 수면도 오케이, 혈당도 오케이. 그런데도 피곤하다? 그럼 세 번째 체크해 볼 것은 간의 피로, 바로 야식하고 술이에요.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술을 마시거나 폭음하는 날이 있는지, 혹은 밤 열 시 이후에 야식을 습관처럼 먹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건 밤 늦게까지 간이 해독과 소화에 혹사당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잘 때 신체는 쉬고 해독하고 청소해야 하는데 먹는 거 소화한다고 내 몸 청소를 못하는 거예요. 간은 해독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거든요. 게다가 이제 술은 깊은 잠까지 방해해서 수면의 질까지 낮추기 때문에 이 술과 야식의 이 습관의 무게가 바로 여러분들의 피로로 직결됩니다. 일단 술이랑 야식 횟수를 완전히 줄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술을 마신다면 도움되는 삼 대 영양제를 좀 같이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밀크시슬, 일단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이제 간의 방패 역할을 하죠. 그리고 비타민C 좀 많이 드세요. 해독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필수 소방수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술 마시기 전후 다 드시면 너무 좋아요. 비타민C. 그리고 글루타치온. 이건 좀 비싸다고 느껴진다면 비타민씨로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지만 글루타치온은 또 진짜 좋은 간 해독의 마스터 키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챙겨주시면 너무나 좋다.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꼭 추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 이미 다들 아실 텐데 댓글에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모두 해결했는데도 여전히 피로가 풀리지 않거나 아니면 쉽게 지치고 근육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은 마지막 네 번째 제가 체크하는 거, 만성적인 단백질 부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백질은 단순히 이 근육 재료가 아니에요.
호르몬, 효소, 그리고 온몸의 영양소를 운반하는 알부민 같은 거 만드는 생명의 핵심 재료예요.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에너지 생성이 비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요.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근본적인 기력 쇠약이 발생합니다. 제가 보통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의 단백질 보충을 권장드리거든요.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그램이죠. 고기 백 그램에 이십 그램 정도 단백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계란 한 알에 육에서 칠 그램 정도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식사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기에 해당한다면 무리한 간헐적 단식 같은 것보다는 세끼를 꾸준히 영양 공급을 하면서 매끼 단백질을 좀 최우선으로 챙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이 피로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랑 모발 미네랄 검사 후에 영양제 이제 세팅하면서 어, 간헐적 단식이나 일일 일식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교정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진짜 피로나 에너지 개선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 몸에 좋다고 피곤한데 단식 너무 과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피로는 단순한 게 아니에요. 뭐 수면, 혈당, 간해독, 영양 보충 이 네 가지가 무너지면 아무리 비싼 영양제를 먹어도 계속 피곤합니다. 오늘 자신의 피로 패턴을 찾아서 원인에 맞는 영양소를 보충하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고요. 여러분은 지금 몇 개나 해당되실까요? 설마 전부 다는 아니겠죠? 다음에 제가 실제로 필요한 사람들 뭐 모발 미네랄 검사 패턴 모아서 그게 개선된 방법들 그리고 영양제 세팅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고 싶고요. 지금 그 검사 후 뭐 탈모가 완치된 케이스, 폐경인 줄 알았는데 생리가 다시 시작된 케이스, 그리고 난임이었는데 육 개월 만에 자연 임신된 케이스, 또 피로나 변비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에너지 넘치는 삶을 살고 있는 케이스 등등 정말 많은 케이스들이 있어서 이들을 하나씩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개인에 딱딱 맞춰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더 고민해보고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은 저에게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힘이 되니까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